안녕하세요. 캔들공방 언니 비라이트입니다. 곧 있으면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이잖아요. 그래서 저랑 같이 왁스 타블렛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가보시죠. 카네이션 왁스 타블렛의 준비물은 왁스타블렛 몰드와 카네이션 몰드, 그리고 향료, 저울, 이게 기본입니다. 타블렛에 들어갈 왁스를 녹였고요. 여기다가 향료를 넣어줘요. 향료 넣고 유리막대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블렛 몰드에 쭉 다 부어주세요. 다음엔 왁스의 색깔을 넣어야겠죠? 저는 레드를 완전 진하게 탈 거고요. 이렇게 레드 염료고 버건디 컬러도 살짝 섞었어요. 그래서 저어보고 여기 떨어뜨려보고 불어서 굳는 색깔 보시고, 저는 이 정도 빨강 색깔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컬러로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에도 향을 살짝만 넣어주시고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카네이션 몰드에다가 부어볼 건데 일단 하얀 색깔 그라데이션을 할 거기 때문에 하얀색 왁스를 먼저 이렇게 부어주고 얘를 한 바퀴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 버려줘야 돼요. 이렇게 버려주고, 음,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빨간 왁스를 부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대로 굳겠죠?
지금 투명 케이스고요. 이 구짜리여서 이걸 접어볼 거예요. 일단 속지는 이렇게 여기서 점선이 있기 때문에 이 점선대로 접어주시면 되고, 얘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상자도 그냥 여기 점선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렇게 사이에 꽂고 여기를 접어서 이렇게 사이로 쏙 얘도 끼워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 안쪽 부분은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쏙쏙 들어가게. 그러면 얘가 딱 고정이 딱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상자가 됐죠. 근데 여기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이쪽에. 여기다가 얘를 끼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끼우고 끼우면 이렇게. 여기 캔들들은 다 굳었고요. 얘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어, 캔들을 몰드에서 뺄 때는 이런 식으로 약간 공기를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짠! 너무 예쁘죠? 얘도 이렇게 공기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음, 짜잔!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얘를 이제 여기다가 붙여줄 건데, 붙여줄 때는 여기를 녹여야겠죠. 근데 뺀 다음에 녹이지 마시고 이대로 해서 녹여야 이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녹일 때는 이런 히트건 가지고 녹이시면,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바로 얹어줘야 돼요. 얘를 이제 빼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짜잔, 이렇게 정리해주시고, 음, 이렇게 빼고 정리 슬슬 밀어서 이렇게 디자인 해놓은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짜잔. 그리고 조금 더 이런 아일렛을 넣어주면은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응, 아일렛 넣고 리본을 저는 이렇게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따로 메어드리진 않고 이렇게 해서 드리면 이제 걸고 싶은 곳에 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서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 펄을 뿌려주면 훨씬 예뻐요. 그래서 펄도 자르르 뿌려줍니다. 이렇게 훨씬 예뻐졌죠? 포장은 이런 유선지를 이렇게 놓고 얘를 뒤로 이렇게 감은 다음에 완성!